안녕하십니까. e편한세상 죽전 프리미어포레 모집 공고가 발표되었습니다. 여기는 민간공원 특례사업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민간업체가 도시공원을 조성한 뒤 지자체에 기부 체납하는 형식이 되겠습니다. GTX-A 노선 수서 동탄 구간 이천이십사 년도 개통 예정으로 되어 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안전마진입니다. 시세 차익을 과연 거둘 것인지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러면 음, 시세 차익 보기 전에 위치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위치를 한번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가 바로 e편한세상 죽전 프리미어 포레가 되겠습니다. 현암고등학교 옆에가 되겠습니다. 여기 죽전역까지는 도보 삼십오 분 정도 됩니다. 도보로는 갈 수 없고 마을버스로 십 분이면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동천역, 또 위에 가보면 미금역이 있는데 이게 바로 신분당선이 되겠습니다. 마을버스를 이용해서 동천역, 미금역을 통해서 서울 접근성이 좋다. 최고 노선이 되겠죠. 신분당선. 여기 보면 신세계백화점이라든지 이마트가 있습니다. 학교도 좋습니다. 현암중학교, 현암초등학교, 대청초등학교, 용인대덕중학교, 그리고 옆에 현암고등학교가 있습니다. 특이한 점은 GTX-A 노선, 여기 보면 운정, 그 다음 동탄 구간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개통 예정으로 되어 있다. 지티엑스-A가 놓으면 더욱 여기가 빛이 나겠죠. 그래서 앞으로 더 교통이 좋아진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미금역, 이게 신분당선이 되겠습니다. 미금역을 통해서 서울 접근성이 좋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바로 여기 현암고등학교가 여기 있는데요. 이게 바로 여기 아파트가 여기 위치가 되겠습니다. 비교 대상은 내 대지마을 건영 캐스빌, 그 다음 새터마을이 되겠습니다. 여기가 삼십사 평이 있습니다. 여기가 삼십사 평이 적고 여기가 삼십사 평이 많습니다. 그래서 보면 여기가 아, 매매가 호가가 육억 구천이죠. 여기는 육억 이천입니다. 호가가. 왜냐하면 삼십사 평이 여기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렇게 육억 이천, 어떻게 보면 급매물이 이렇게 많이 나왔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분석해 보는 의미로 한번 클릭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내 대지마을 건영 캐스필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매매 쪽으로 가서 어, 여기를 백십이, 삼십사 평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삼십사 평으로 이렇게 보고 가격순으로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육억 구천이 이렇게 많이 나왔죠. 육억 구천, 칠억 이렇게 나왔는데 여기가 삼십사 평이 적기 때문에 희소하기 때문에 이렇게 육억 구천까지 이렇게 나왔네요. 그러면 한번 이거 분석을 한번 해보는 의미로 한번 보겠습니다. 시세 실거, 실거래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최고 어, 팔억 여기 오천까지도 갔네요. 근데 여기 육억 이천 많이 떨어졌네요. 실거래가가 이렇게 여기만 떨어진 것이 아니라 전국적으로 이렇게 떨어졌죠. 이렇게 쭉 올라가다가 이렇게 팔억 오천까지 실거래가 가다가 육억 이천으로 이렇게 떨어졌는데 호가는 육억 구천, 육억 구천으로 이렇게 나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번에 모집하는 그 가격이 팔십사 에이가 육억 육천이백팔십이 되겠습니다. 팔십사 비가 육억 사천사백삼십. 그러면 육억 사천에서 육억 육천이면 별 이득이 없을 걸로 이렇게 생각됩니다. 그러나, 그러나 여기가 지금 십 년 이상 된 아파트 비율이 무려 팔십오 퍼센트가 됩니다. 여기 주민들은 이렇게 새 아파트를 선호하는 경향이 많아요. 어, 큰 음, 시세 차이는 없더라도 안전마진이 없더라도 새 아파트를 이렇게 들어가고 싶은 그런 욕망이 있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여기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새터마을이 되겠습니다. 새터마을인데 한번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새터마을, 여기 새터마을인데 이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것도 매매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매매로 들어가서 그 다음 음, 이렇게 보서 한번 가격순으로 육억 이천짜리가 많이 나와 있습니다. 이게 삼십사 평이 많기 때문에 육억 이천, 육억 사천 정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실거래가로 보니까 여기 최고 어 보니까 이렇게 육억 구천까지 이렇게 쭉 갔다가 이렇게 현재로는 육억 한 삼천 정도 이렇게 떨어진 그런 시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별 시세가 시세 차이 또는 안전마진이 없더라도 그러나 여기는 이렇게 새 아파트를 많이 선호하는 경향이 있다. 그렇게 볼 수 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보면 이게 바로 여기가 위치가 되겠습니다. e편한세상 죽전 프리미어포레가 여기가 이렇게 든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어, 여기에 이렇게 보면요. 호행노노, 호행노노에서 이렇게, 이렇게 한번 보면요. 호행노노에서도 이렇게 육억 삼천까지 이렇게 현재 되는데요. 이것이 가격이 여기 보면 칠억, 여기 칠억 천까지 가다가 지금 육억 삼천으로 떨어졌네요. 이렇게 여기. 그래서 전체 기간을 한번 보니까 이렇게 한 십이 년, 십삼 년, 십사 년 된 아파트가 여기에 많이 있습니다. 대체적으로.
그러면 한번 분석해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e편한세상 죽전 프리미어포레, 여기는 수지구 죽전동에 있습니다. 산 이십칠 다시 일 번지에 있다. 지하 삼 층에 지상 십육에서 이십 층 육 개동 사백삼십 세대다. 여기는 팔십사로만 되어 있습니다. 팔십사 에이가 이백구십팔, 팔십사 비가 백삼십이 그렇게 단일 면적으로 되어 있다. 청약통장 십이 개월 이상이야죠. 만 십구 세 이상이면 세대주 세대원 가능하다. 주택소유 여부와 상관없이 일 순위 자격이 된다. 재당첨 제한 없습니다. 실거주 의무는 없어요. 여기는 등기 후에 매매가 되겠습니다. 가점제 사십 퍼센트, 추첨제 육십 퍼센트. 점수가 낮은 사람은 추첨제에 기대할 만하다. 중도금 대출 육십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비규제 지역, 규제가 풀린 뒤로는 이렇게 중도금 대출이 육십 퍼센트까지 이렇게 나오게 되겠습니다. 용인시 죽전 칠십 호 근린공원 민간공원 특례사업 조성 아파트다. 총 팔만 제곱미터가 되겠네요. 분당 수서간 고속도로, 경부고속도로, 용인서울고속도로 접근, GTX-A 노선 중 수서 동탄 구간 이천이십삼 년, 파주 수서 구간은 이천이십사 년 예정으로 되어 있다. 수서 동탄 구간 용인역 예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동탄 삼성 운정 개통 시 서울 삼성역까지 이십 분이면 갈 수 있다. 이것이 특이한 점이가 될 수 있네요. 용인역 일대 경기 용인 플랫폼시티 도시개발사업. 용인에서는 이것이 가장 큰 앞으로 기대가 되는 것입니다. 플랫폼시티 이것이 기대가 됩니다. 신세계백화점 경기점, 이마트 죽전점, 홈플러스 분당 오리점, 보정동 카페거리 유명하죠. 죽전 아울렛 거리가 된다. 현암초등학교, 대청초등학교, 현암중 중고등학교 약 일 점 오 킬로미터 거리에 탄천, 탄천이 있습니다. 여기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여기 탄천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에 탄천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산책길이 괜찮습니다. 이렇게 그런 얘기예요. 그 다음 들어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어, 학교로는 괜찮습니다. 어, 그것이 좀 괜찮아요. 그 다음 보겠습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 B보다도 A타입을 많이 선호할 것 같아요. 포베이 방식으로서 A타입을 선호한다. 발코니 확장비는 팔십사 에이가 천육백구십입니다. 팔십사 비가 천칠백이십. 싼 것은 아니네요. 그래서 현재 용인시에 거주하거나 수도권, 서울시, 인천, 경기도에 거주하는 만 십구 세 이상인 자 또는 세대주인 미성인자 그렇게 되는데, 용인시가 미달될 경우 서울시, 인천시, 경기도까지 간다. 서울시, 인천시, 경기도까지 갑니다. 그래서 요새 보면 이렇게 용인에서 예를 들어서 그 지역에서 안 될 경우 서울, 인천, 경기까지 가는 경향이 보통 있습니다. 아파트 침체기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한번 여기 한번 들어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팔십사 에이를 한번 보겠습니다. 팔십사 에이, 이게 팔십사 에이입니다. 팔십사 에이 먼저 들어가서 보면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침실 일, 다음 침실 이, 침실 삼, 거실, 포베이 맞통풍으로 괜찮네요. 그리고 욕실은 두 개입니다. 욕실 일, 욕실 이 그렇게 되겠다. 그 다음 팔십사 비 타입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십사 비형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팔십사 비를 한번 보니까 여기, 여기 보니까 여기 침실 삼, 침실 이, 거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A보다는 조금 떨어지네요. 그래서 이는 침실은 여, 일은 여기다 갖다 놨네요. 조금 A 타입보다는 좀 안 좋습니다. 그 다음 가장 중요한 여기 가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이 아까 전체적으로 했는데요. 가격을 보면요. 여기 보면 계약금 십 퍼센트, 중도금 육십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잔금 삼십 퍼센트 이렇게, 이렇게 규제에서 해드리니까 중도금 육십 퍼센트라는 새로운 것이 이렇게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한번 가격을 한번 보면요. 팔십사 에이 여기 분양 가격이 여기 오억 구천육백 정도 쭉 가가지고 십 층 이상은 육억 육천이백 정도 됩니다. 팔십사 비 일 층이 오억 칠천구백에서 시작해서 십 층 이상은 육억 사천사백 정도 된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렇게 팔십오 이하에서는 가점제 사십, 추첨제 육십 퍼센트가 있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뜻이 있는 분만 이렇게 한번 해볼 수 있도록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여기는 민간공원 특례사업 아파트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공원을 이렇게 품을 수 있다. 그렇게 볼 수 있죠. 뜻이 있는 분만 해볼 수 있도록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한번 더 구체적으로 이렇게 말씀드리면요. 이거는 수지구 죽전동에 있고 사백삼십 세대고, 그리고 일 순위 특별공급이 십일월 이십팔일입니다. 십일월 이십팔일. 다음 일 순위가 십일월 이십구일, 그 다음 이 순위가 십일월 삼십, 기타 서울, 인천, 경기도 마찬가지입니다. 특별공급이 십일월 이십팔일, 십일월 일 순위가 십일월 이십구일, 그 다음 이 순위가 십일월 삼십이다. 기타 지역까지 갈 것 같아요. 요새 보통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공급수는 일반이 이백이, 특별히 이백삼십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육억 육천, 육억 사천 정도 이렇게 된다. 그렇게 되겠습니다. 뜻이 있는 분만 이렇게 해 보실 수 있도록 말씀드립니다. 마치겠습니다. 항상 여러분의 행운과 영광 깃들기를 기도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